뭐야? 벙커는 채를 땅에다 안 대야 되는 거 알지? 벙커샷인데 이 앞에 거 할 건지 지금 뭔지 모르겠어. 이 앞에 할 거면 헤드 열고 바운스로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지금 여기가 모래가 좀 많이 있다는 전제 하에 헤드를 많이 열 거고, 딱딱하거나 이럴 땐 헤드를 많이 열면 바운스가 채를 튕겨내기 때문에 탑볼 친단 말이야, 아까처럼. 이런 거 지금 모래가 있는 상태에 만들어 보자. 지금 이거는 이제 헤드를 열어줄 수 있는 상황이잖아. 그럼 보면 봐봐, 보통 어프로치 할 때 방향 그냥 이대로 쓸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헤드를 열지, 벙커샷 할 때는 바운스로 들어가야 되니까 헤드를 열었어. 그럼 어디 돼 있어? 헤드 저쪽을 보고 있잖아. 그래서 이 헤드가 저 타깃을 볼 수 있도록 몸을 열어주는 거야, 이렇게 헤드를 연 상태로. 벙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이 라인으로 섰으니까 내 스윙 자체는 약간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고, 내 헤드 모양이 헤드가 계속 하늘을 보고 이렇게 넘어가겠다 생각을 해야 돼. 벙커는 치고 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빵 치고 약간 헤드가 계속 하늘을 보겠다 라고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건 채가 들어가는 지점. 자, 요 지점 공의 한 일, 이 센티미터 뒤 정도를 올렸다가 가파르게 들어가 가지고 여기를 맞고 그냥 헤드가 계속 하늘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라인을 잡아야 돼요. 일로 와봐. 채 땅에 대지 말고 스탠스 열었어? 발 더, 더 뒤로 빼. 공위치 가운데 굳이 꼽으면 왼발 쪽 코킹해서 가파르게 들고 퉁. 공의 일, 이 센티미터 뒷지점을 바운스로 들어간다 생각하고 하나, 코킹, 손 낮게. 그렇지. 이거 얼마나 좋겠어. 골프에서 유일하게 뒷땅을 치는 샷이잖아요. 뒷땅 잘 치잖아. 자, 코킹. 공 뒷부분만 보고 채 하나 거기다가만 떨궈줘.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나가잖아. 이게 맞는 공이야. 벙커샷은 채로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모래를 쳐가지고 모래랑 같이 나가는 샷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래를 자신 있게 쳐. 열고 하나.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딱딱한 상황을 만들어보자. 이제 여기 지금 젖어 있는데 딱딱할 때가 있어요. 땅이 모래가 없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한번 여기, 여기 쳐봐봐. 헤드 열고 빵. 이렇게 하면 튕겨 나가지. 지금 이렇게 모래가 없는 상황이잖아. 모래가 없는 상황에서 헤드 열면 이런 식으로 머리 이렇게 top ball을 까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럴 때는 헤드를 많이 열면 안 돼요. 헤드를 계속 리딩 엣지로 이 모래를 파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날이란 말이야. 이 바운스 말고 이 앞부분 있잖아. 이 리딩 엣지로 공 뒤에를 들어간다 생각해야 돼. 땅에 더 깊숙이 들어가야 돼. 하나, 팍. 너무 뒤에 맞았다. 헤드를 많이 열지 말고 이때는 헤드를 좀 닫아준다 생각하고, 그렇지. 코킹해서 그냥 툭 찍어줘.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모래가 많이 없을 때는 헤드를 많이 열면 거의 높은 확률로 top ball을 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헤드를 많이 열지 말고 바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지금 땅이 짙었다, 아니면 모래가 많다 느껴진단 말이지. 모래가 많은 상황에서는 헤드를 열고 쳐도 이 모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양이 많잖아, 채가. 그러니까 헤드를 좀 열어주고 이런 거는. 오케이. 하나, 코킹, 스윙. 그렇지. 쉽다, 쉬워. 뭐 이게 또 모래라고 막 세게 치지 마. 세게 빵 치려고 안 해도 돼. 그냥 이렇게 올렸다가 그냥 톡 내려놓기만 해도 다 가잖아. 이 모래여서 되게 막 긴장을 해가지고 막 빵 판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그냥 올렸다가 정확한 지점에 툭 내려놓기만 해도 다 간단 말이야. 이렇게. 알았어요?